안녕하세요. 파타야 망고티비입니다. 2020년 4월 28일 태국 코로나19 관련 소식입니다. 누적 유증상자 2,436명 추가되어 57,922명, 누적 확진자 7명 추가되어 2,938명, 치료 중 환자 232명, 누적 완치자 35명 추가되어 2,652명, 누적 사망자는 2명 추가되어 54명입니다. 대사관 공지입니다. 4월 28일 총리 내각 회의 후 결과 발표입니다. 비상사태 명령이 5월 31일까지 연장 확정되었습니다. 5월 연휴 연기는 하지 않기로 결정됐습니다. 6. 해. 공 국경 폐쇄는 계속 유지됩니다. 야간 통행금지 조치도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조치 완화는 향후 14일마다 평가 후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역 간 이동금지, 대규모 집회 금지, 혼잡지역 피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방콕 시장은 8가지 유형의 장소에 대해 개방하는 것을 정부에 제안하였습니다. 모든 업소는 철저한 예방조치를 할 것이며 위반 시 즉시 영업폐쇄 조치합니다. 태국 내 코로나19 누적 검사수가 4월 24일 기준 18만 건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정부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줄이고자 주류 판매를 4월 30일까지 종료하기로 하였지만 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주류 판매 연장 발표를 5월 3일 하기로 함에 따라 5월 1일부터 2일까지 2일간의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이 공백 기간에 사람들은 술을 사재기 하려 할 것이고 많은 혼란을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염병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정부의 이러한 방침이 이해할 수 없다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태국 민간항공청은 일본에 있는 자국민들에게 5월 두 번의 본국 송환 항공편이 있으므로 원할 경우 태국 대사관 웹사이트를 통해 등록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방콕 대중교통국 BMTA는 병원 의료 전문가팀을 준비해 운전기사와 출납원들에게 무료 코로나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직원들은 출근 전 열체크 후 정상이면 업무를 할 수 있고 기준치 이상이면 바로 병원으로 보내집니다. BMTA 책임자는 출퇴근 시간 버스 운행 주기를 늘렸으며 버스 관계자들에게 주의사항을 전했습니다. 호흡기 질환 전문의 마눈 박사는 페이스북을 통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게시하였습니다.
골프는 야외 스포츠로 햇빛에 있는 자외선으로 4분 안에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고 자연풍의 넓은 면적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상대방과 접촉이 거의 없고 캐디와 가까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골프클럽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온도 측정과 위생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며 곳곳에 알코올 젤 등을 비치하고 식당은 환기를 위해 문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플레이가 끝나면 샤워는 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전국에는 238개의 골프장이 있으며 수십만 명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국민과 경제를 돕기 위해서 정부는 영업 허가를 한다면 제일 첫 번째 장소가 골프장이어야 합니다.
테스코 로터스는 코로나 사태로 영향을 받는 상인들을 돕기 위해 전국 57개 지점에 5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임대료를 받지 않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테스코 로터스 최고 경영자 손풍 씨는 세 가지 사항을 약속하였습니다.
1. 고객과 직원의 건강과 안전을 먼저 생각합니다. 2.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필요한 제품과 충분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3. 코로나 사태로 영향을 받고 있는 생산자 및 소상공인들을 돕습니다.
테스코는 예전에도 직원들을 추가 고용하여 정부 정책을 도왔으며 농산물 수출이 줄어들 땐 계절과일 50%를 구매하여 농민들을 도왔고 소비자에게는 양질의 과일을 저렴하게 판매하였습니다. 4월 27일 피사놀룩 와나룸 호텔에서 물왕도마뱀이 나타났다는 신고를 받고 지역 파충류 전문가들이 출동해 물왕도마뱀을 포획하였습니다. 보통 물왕도마뱀은 온순하며 사람들을 무서워해 가까이 가면 먼저 도망칠 정도입니다. 이번에 잡힌 물왕도마뱀은 보통 크기보다 큰 3m 정도라고 합니다. 파충류 전문가들은 이번 큰 폭우로 인해 강물이 범람해 여기까지 온 것으로 보고 있으며 다시 안전하게 자연으로 돌려보낸다고 합니다. 스님들께서는 현 코로나 사태로 인해 또 다른 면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들에 대한 14일간 격리 조치는 스님들께서도 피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 격리 장소가 호텔이라는 것입니다. 스님들께서는 그들이 지켜야 할 수백 가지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불교 성서에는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명시돼 있습니다. 그 중에는 특정 인물, 매춘부, 과부, 소녀, 수녀, 수도사 등이 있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곳 중에 호텔이 있습니다. 호텔에는 남자와 여자, 다양한 사람들이 잠을 청했던 곳이고 그곳에 스님이 잠을 청하는 것은 생각의 문제이겠지만 스님들에게는 크나큰 범죄로 간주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당연히 해야 하는 격리 조치이긴 하지만 스님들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27일 치앙마이의 폭우와 폭풍으로 인해 총 25개 지역 중 11개 지역에서 집이 유실되고 건물이 파손되는 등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기상청은 4월 28일까지 계속 비가 내릴 것으로 관측하고 있으며 비가 그치면 이와 관련하여 지역 관련 기관 관계자분들과 군부대와 함께 복구 및 수리를 하기 위해 지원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저희 망고TV의 태국 코로나19 관련 소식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파타야 망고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